다음 네모 안의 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자, 지수의 법칙 잘 생각하면서 우리 문제 해결해 보겠습니다. 밑이 같은 두 수의 곱셈, 그럼 지수끼리 더하면 되죠. 네모 더하기 사가 육이 돼야 돼요. 그럼 네모가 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일 번에 네모에 들어가는 수는 이입니다. 자, 이 번 볼까요? 밑이 같은 두 수의 나눗셈인데 뒤에 있는 지수가 커요. 자, 그러면 어때야 돼요? 그렇죠. 밑을 분모로 데리고 온 다음에 큰 지수에서 작은 지수를 빼주면 되잖아요. 자, 그러면 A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의 네모에도 들어가는 수 이가 됩니다. 자, 삼 번 볼까요? 거듭제곱, 거듭제곱. 자, 분배해줍니다. 그럼 A의 세제곱, 그 다음에 B의 여섯 제곱이 된대요. 그러니까 여기는 네모 곱하기 삼 하는 거잖아요. 얘가 육이 되려면 네모가 이가 되면 되겠죠. 삼 번에 네모에도 이가 들어갑니다. 자, 사 번 볼까요? 밑이 같은 두 수의 곱셈이면 지수끼리 더해요. 그러고 나서 얘가 밑이 같은 수 나눗셈이니까 지수를 빼주면 되겠죠. A의 세제곱이 되라고 했어요. 그럼 계산해보면 육에서 얼마를 빼면 삼이 남을까요? 아, 네모가 삼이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사 번에 네모에 들어가는 수는 삼입니다. 자, 오 번까지 계산하고 얘기해 봅시다. A의 네모 곱하기 사 제곱 나누기 A의 여섯 제곱이 A의 이 제곱이 됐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밑이 같은 수의 나눗셈이니까 지수끼리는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럼 네모 곱하기 사가 팔이 되는 거니까 네모가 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모두 네모 안의 수가 이지만 사 번은 삼이기 때문에 넷과 다른 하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십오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 오의 엑스 플러스 이 제곱과 같을 때 자연수 x의 값은, 자, 우리가 이렇게 지수 계산을 할 때는 밑을 똑같이 만들거나 지수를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이십오를 오로 바꾸는 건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엑스 플러스 이로 바꾸는 거는 불가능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밑을 통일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를 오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죠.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 오의 엑스 더하기 이 제곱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거듭제곱에 거듭제곱. 그러면 지수끼리 곱해줘야 되죠. 그럼 오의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 오의 엑스 플러스 이 제곱과 같아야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지수끼리 이제 갖다 놓고 계산만 하면 되죠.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엑스 플러스 이와 같아요. 자, 그럼 x는 사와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연수 x의 값은 사고 정답 삼 번입니다.
A는 삼의 다섯 제곱분의 일일 때 이십칠의 열다섯 제곱을 A를 사용하여 나타내면, 자, 이 A를 사용하여 나타내면 하는 문제에서는 여러분이 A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자, A가 뭐를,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삼의 다섯 제곱분의 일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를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뭘로 바꿔줘야 되냐면 여기 나와 있는 수들로 바꿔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일단 이십칠의 열다섯 제곱을 지금 눈에 보이는 건 삼의 다섯 제곱이잖아요. 저걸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십칠을 삼의 세제곱에 열다섯 제곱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그럼 삼의 마흔다섯 제곱인 걸 알 수 있는데 우리가 필요한 건 삼의 다섯 제곱이거든. 물론 얘는 삼의 다섯 제곱분의 일이지만 어쨌든 얘를 찾아와야 그 다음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삼의 다섯 제곱을 일단 찾았어. 그럼 여기가 몇 제곱이 돼야 여전히 마흔다섯 제곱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렇죠. 다섯 제곱에 아홉 제곱을 유지해야 두 개 곱해서 여전히 마흔다섯 제곱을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해결을 했어. 그러니까 이십칠의 열다섯 제곱은 삼의 다섯 제곱에 아홉 제곱인 걸 얘기를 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는 건 뭐냐면 삼의 다섯 제곱이야. 그런데 A는 뭐냐면 삼의 다섯 제곱분의 일이거든. 그래서 아, 가만 생각해보니까 얘는 삼의 다섯 제곱분의 일의 역수구나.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그런데 얘가 뭐냐면 A잖아요. 아, 그럼 삼의 다섯 제곱은 A의 역수구나. A의 역수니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렇지, 얘를 A분의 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삼의 다섯 제곱은 A분의 일로 대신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아, 그러면 얘 대신에 A분의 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A분의 일의 아홉 제곱이구나. 그럼 A의 아홉 제곱분의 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자, 그럼 정답 삼 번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중 A 열두 제곱 나누기 A 다섯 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A의 네 제곱과 계산 결과가 같은 것은, 자, 계산 결과가 같은지 아닌지 알아야 되니까 처음 주어진 식을 먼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의 다섯 제곱, 그 다음에 거듭제곱 먼저 계산하면 A의 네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밑이 같은 나눗셈이에요. 그럼 밑 한번 써주고 지수끼리 빼주면 되겠죠. 그럼 A의 세제곱이 됩니다. 그럼 A 세제곱 되는 식 누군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 번 A의 네 제곱 곱하기 A의 열두 제곱 나누기 A의 다섯 제곱이에요. 그럼 밑이 같은데 나눗셈이니까 지수끼리 빼줘야 되겠죠. 그럼 십이 빼기 오. 그럼 A 네 제곱 곱하기 A의 일곱 제곱입니다. 자, 그런데 밑이 같은데 곱하기예요? 곱셈이에요? 그러면 지수끼리 더해주기로 했죠.
그래서 A의 열한 제곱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이 번은 A의 열두 제곱이 있어요. 그 다음 나누기, 그 다음 A의 네 제곱 곱하기 A의 다섯 제곱입니다. 자, 그럼 지수끼리 곱했어요. 네 번 곱하고 다섯 번 곱했다는 얘기죠? 그럼 몇 번 곱했어요? 저 아홉 번 곱했죠. A 열두 제곱 나누기 A 아홉 제곱이에요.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A의 세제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봅시다. A의 열두 제곱 나누기 A의 네 제곱 곱하기 A의 다섯 제곱이에요. 그럼 밑이 같아. 그러면 나눗셈이니까 지수끼리 빼요. 그 다음에 그 결과에다가 이 결과에다가 다시 A 다섯 번을 곱하니까 지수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A의 게 여덟 제곱이고 팔 더하기 오니까 열세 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A 열두 제곱 나누기 그 다음에 A의 다섯 제곱 나누기 A의 네 제곱이에요. 자, 괄호 안 먼저 계산해야 되죠. 자, 밑이 같단 말이죠. 그럼 지수끼리 빼줘, 빼줘야 되겠죠? 그러면 지수 오 빼기 사 하니까 뭐만 남아요? A만 남죠. A 열두 제곱 나누기 A 이렇게 계산하면 A의 열한 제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오 번. 마지막 오 번은 A의 열두 제곱 곱하기 A의 네 제곱 나누기 A의 다섯 제곱이에요. 자, 이 친구만 먼저 이 옆에 살짝 계산해 봅시다. 자, 나눗셈이에요. 밑이 같아요. 그런데 뒤에 있는 지수가 커요. 그럼 밑을 이제 어디다 써주고 분모에 써주고 그 다음에 큰 지수에서 작은 지수 빼준 다음에 분의 일 이렇게 하기로 했죠. 그래서 제 계산하면 A분의 일이란 말이죠. 자, 그러면 A의 열두 제곱 곱하기 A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약분하면 A의 열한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과 계산 결과가 같은 것은 이 번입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의 세제곱의 네제곱의 다섯 제곱이 삼의 에이제곱 x의 비제곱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비 마이너스 에이의 값을 구하시오. 자, 선생님 읽은 것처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안쪽부터 천천히 세제곱, 그 다음 그 계산이 끝나면 다시 그걸 네제곱, 그 다음 다시 계산이 끝나면 그 식을 다시 다섯 제곱 이렇게 천천히 해줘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의 세제곱을 먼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삼을 세제곱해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왜냐하면 여기가 에이제곱이고 거듭제곱을 되게 여러 번 할 거니까 우리 계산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지수를 얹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x의 여섯 제곱 이렇게 계산이 됐죠. 그걸 다시 뭐 하라 그랬어요? 네 제곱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식을 다시 다섯 제곱 하란 얘기예요. 자, 그럼 얘를 네 제곱을 이제 그 다음에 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를 네 번 곱하면 플러스니까 이제 생략.
그 다음 삼의 세제곱을 네 번 곱했으니까 삼의 열두 제곱, 그 다음 x의 여섯 제곱을 네 번 곱했으니까 x의 스물네 제곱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 식을 다시 다섯 제곱 해주라는 얘기죠? 자, 그럼 삼에 계산하면 육십 제곱 곱하기 x에 이렇게 계산하면 이십사 곱하기 오니까 백이십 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 친구가 삼의 a제곱 x의 b제곱일 때 했어요. 자, 그럼 a가 육십이고 b가 백이십이다 이런 얘기죠. 근데 우리가 구하는 값이 뭐냐면 b 마이너스 a가 얼마냐 물어봤어요. 그럼 백이십에서 육십을 빼니까 육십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정답은 육십입니다. x의 a제곱 곱하기 y의 세제곱분의 x 곱하기 y의 b제곱의 다섯 제곱이 x의 열 제곱분의 y의 다섯 제곱일 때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은, 자, 지수를 분배해서 계산을 해봅시다. 요렇게 요렇게 모두 모두 다섯 번씩 곱해줘야 되죠. 그럼 x의 오에이 곱하기 y의 열다섯 제곱분의 x의 다섯 제곱 곱하기 y의 오비 제곱이 x의 열 제곱분의 y의 다섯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어차피 계산을 누구끼리 해야 돼요? 그렇죠. 여기 같은 문자끼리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얘를 x는 x끼리 따로 계산해 봅시다. x의 오에이 제곱분의 x의 다섯 제곱이 x의 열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y의 열다섯 제곱분의 y의 오비 제곱이 y의 다섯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분수의 형태로 나타냈지만 우리 나눗셈으로 바꿔볼까요? 자, 그러면 x의 다섯 제곱 나누기 x의 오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얘도 분수의 형태로 바꿔, 아, 나눗셈의 형태로 바꿔보면 y의 오비의 제곱 나누기 y의 열다섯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수끼리 우리 계산해 볼까요? 자, 오에서 오에이를 빼면 어, 근데 얘가 어디로 갔어요? 분모로 내려갔잖아요. 밑이 분모로 갔다는 건 누가 더 컸다는 얘기야? 뒤에 있는 지수가 컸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오에이에서 오를 빼야 십이 됐구나. 그럼 오에이가 십오니까 음, A는 삼이구나 하는 걸 하나 알 수 있어요. 자, 얘는 어때요? 분자에 있고 여기가 오니까 앞에서 뒷지수를 뺐을 때 오가 됐다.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오비가 이십이 되면 되니까 따라서 b의 값은 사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값은 a 더하기 b의 값이 얼마냐 하는 거고 a가 삼이고 b가 사니까 칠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정답 일 번입니다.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이 이렇게 섞여 있을 때는 첫 번째 거듭제곱 정리하고 두 번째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해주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나눗셈이 있으면 곱하기로 바꾸고 그 뒤에 수를 역수로 바꾸어서 계산을 하면 되죠. 자, 그럼 기역부터 계산해 봅시다. 계수를 살펴봤더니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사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십 됐습니다. 그 다음에 x를 두 번 곱하고 x 세 번 곱해요. 그럼 x의 다섯 제곱 맞죠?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거듭제곱 먼저 계산해줘야 돼요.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했어요. 그럼 사, x의 여섯 제곱, 그 다음에 y의 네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계수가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니까 마이너스 십육 맞아요. x 한 번 곱하고 x 여섯 번 곱했어요. 그러면 x 일곱 번이 곱해지겠죠. y 세 번 곱하고 y 네 번 곱했어요. 그럼 y도 일곱 번이 곱해지니까 니은의 계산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디귿 볼까요? 자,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고 역수 만들 거예요. 자, 그럼 이 x가 분자에 정확하게 있다는 거 확인해 줘야겠죠. 그럼 십육 엑스의 네 제곱 곱하기 사 엑스분의 삼 계산해 봅시다. 자, 그러면 계수끼리 약분했어요. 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이구, 여기가 사인데 여기도 누가 등장했어요? 삼이 있으니까 사, 삼, 십이. 꼼꼼하게 살펴봐야 지금 선생님처럼 실수하지 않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x와 여기 x의 네 제곱을 약분해주면 x의 세제곱이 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도 계산이 잘못됐다. 그죠? 그래서 디귿도 옳은 게 아니에요. 리을 한번 계산해볼까요? 거듭제곱 먼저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를 세 번 곱해줘요. 마이너스 육십사. 그 다음에 x도 계산해주면 x의 여섯 제곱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분수의 형태로 나타내서 계산해 봅시다. 이렇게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팔이죠. 그 다음 이렇게 약분하면 x의 제곱만 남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과 리을입니다. 두 단항식 에이비에 대하여 마이너스 사 에이비 곱하기 a가 십이 에이 세제곱 b제곱이고 삼 에이비의 제곱 나누기 b가 사 에이 세제곱 b일 때 에이비를 간단히 하면, 자, 식을 정리해서 a와 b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곱하기 a가 뭐가 됐냐면 십이 에이의 세제곱, b의 제곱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해 봅시다. a가 뭐가 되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사에 뭘 곱하면 십이가 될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되겠죠. 그 다음 a 한 번 곱해져 있어요. 몇 번 더 곱해야 a가 세 번 곱해질까요? 그렇죠. a 세 번이죠. b 한 번에 b 한 번을 더 곱해줘야 b의 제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 저번에 얘기했죠. 아, 난 헷갈려서 안 되겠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나, 내가 구하는 건 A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비를 양변에 재빨리 나눠주면, 자, 그럼 A는 마이너스 삼 요렇게 약분하면 A제곱 요렇게 약분해서 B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에이비의 제곱 나누기 B가 사 에이 세제곱 B예요. 자, 예전에 선생님이 얘기 뭐 했냐면 십 나누기 네모가 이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 이 네모 구하려면 십 나누기 이 하면 도로 네모가 된다. 그래서 십 나눗셈 그대로 내리고 네모와 이 자리를 바꾸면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바꾸면 삼 에이비의 제곱, 아이고, 나누기 사 에이 세제곱 B가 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계산 어떻게 하면 돼요? 저 삼 에이비 제곱 곱하기 사 에이 세제곱 B분의 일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니까 계수 계산하면 사분의 삼이죠. 이렇게 약분하면 분모에 A제곱이 남네요. 이렇게 약분하면 분자에 B가 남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B가 사 에이 제곱분의 삼 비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식이 기억이 안 나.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냥 B도 나눗셈이니까 우리 곱셈으로 B도 역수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얘를 남겨놔. B분의 일은 이렇게 하려면 얘를 양변에 삼 에이비의 제곱분의 일 곱해서 왼쪽에 있는 삼 에이 제곱분의 이, 아, 삼 에이비의 제곱을 없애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될 거예요. B분의 일 이렇게 남잖아요. 그 다음 계산하면 삼분의 사 에이제곱, 그 다음에 얘가 B가 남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시 써보면 삼 비분의 사 에이의 제곱이란 말이죠. 누가? B분의 일이. B분의 일이 뭔데요? B의 역수요. 아, 그러니까 B의 역수가 삼 비분의 사 에이 제곱이니까 B는 이 친구의 역수 거꾸로 찾아주면 되니까 분모 분자 뒤집으면 사 에이 제곱분의 삼 비가 돼서 그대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계산 끝났으니까 자, 우리 A와 B를 한번 곱해볼까요? 자, A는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예요. 곱하기 그 다음에 사 에이 제곱분의 삼 비 이렇게 계산을 해줍시다. 자, 그러면 계수끼리 계산하려고 보니까 약분되는 게 하나도 없어. 마이너스 사분의 구예요. A제곱은 약분돼서 사라지죠? 그럼 B제곱만 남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구 B제곱이 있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세 단항식 에이비씨에 대하여 A를 B로 나누면 삼 엑스의 제곱, A를 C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세제곱일 때 B 나누기 C를 간단히 하면, 자, 여기 문제가 읽어주는 대로 우리가 식을 한번 써봅시다. A를 B로 나누면 얼마가 되냐면 삼 엑스의 제곱이 된대요. 그럼 계산하면 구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를 이제 다시 C로 나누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세제곱 이렇게 된대요. 그럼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궁금한 게 뭐냐면 B 나누기 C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니, 근데 이렇게 생겨가지고 내가 B 나누기 C를 어떻게 찾아요? 못 찾죠? 자, 여러분이 헷갈리기 쉬우라고 이걸 전부 한글로 이렇게 써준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나눗셈을 이용한 거예요. 이런 문제가 보일 때는 여러분 여기에 있는 식을 분수의 형태로 나타내 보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러면 쟤는 B분의 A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식은 C분의 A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궁금한 게 뭐냐면 C분의 B거든. 아, 그래? 그럼 뭔가 얘랑 얘를 이용해서 누구를 만들면 돼요? C분의 B를 만들면 돼. 그럼 C가 지금 분모에 있으니까 이 식을 여기다가 한번 써볼까? C분의 A. 자, 그 다음에 여기 B가 분자로 올라갔단 말이죠. 그러면 얘의 역수가 누구야? 그럼 A분의 B 이렇게 되겠죠. 아, 여기에다가 A분의 B를 곱해주면 A와 A는 약분이 되고 C분의 B를 만들 수 있겠구나. 자, 확인이 되시죠? 자, 그럼 C분의 A가 아까 얼마라 그랬냐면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의 세제곱이라고 한 거예요. 거기에다가 누구를 곱해줘? B분의 A의 역수를 곱해줘야 돼. A분의 B를 곱해줘야 돼. 그럼 B분의 A는 구 엑스의 제곱이잖아요. 구 엑스의 제곱의 역수니까 구 엑스의 제곱분의 일 이거 계산해주면 되죠. 자, 그래서 계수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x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B 나누기 C를 간단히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됩니다. 정답 이 번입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의 다섯 제곱 y의 여섯 제곱 나누기 네모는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의 세제곱 분의 네모의 제곱일 때 네모 안에 공통으로 들어갈 식은, 자, 식 되게 복잡해 보이죠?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봅시다. 여섯 제곱 나누기 네모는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의 세제곱분의 네모의 제곱이에요. 자, 좌변에도 네모 있고 우변에도 네모 있으니까 불편하죠. 네모는 네모끼리 한번 모아볼까요? 자, 그럼 나누기 네모니까 곱하기 네모하면 약분해서 일이 되겠죠. 좌변에 곱하기 네모 했으니까 우변에도 곱하기 네모 해봅시다. 네모 일 분의 네모니까 얘가 분자랑 분자로 올라가서 네모끼리 계산되는 거 이해하시죠? 그럼 좌변에 누구만 남았어요? 마이너스 삼, x의 다섯 제곱, y의 여섯 제곱만 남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의 세제곱이고 네모, 네모끼리 이제 돼서 네모의 세제곱이 된 걸 알았어요. 음, 그러면 우변에 네모의 세제곱만 남기고 싶다. 그래서 우변에 뭘 곱해요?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의 세제곱을 곱해서 약분을 해서 사라지게 해줍니다. 그럼 왼쪽에도 곱해줘야겠죠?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의 세제곱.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정리가 됐어요? 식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우변에는 네모만 남았어요. 좌변에는 식만 남았어요. 계산해주면 되죠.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구, 이십칠. 그 다음에 x 한 번 곱하고 다섯 번 곱했으니까 x의 여섯 제곱, y 세 번 곱하고 여섯 번 곱했으니까 y의 아홉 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누가 세제곱인지만 확인하면 되잖아요. 이십칠은 삼이 세제곱일 거예요. 그럼 삼이 세제곱 있는 거죠. x의 여섯 제곱이라는 거는 x의 제곱이 세 번 곱해진 거죠. y의 아홉 제곱이라는 건 y의 세제곱이 세 번 곱해진 거잖아요. 아, 그래서 네모는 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삼 엑스의 제곱 y 세제곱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네모 안에 공통으로 들어갈 식은 삼 엑스의 제곱 y 세제곱. 정답 이 번입니다. 다음 식을 간단히 하면, 자, 규칙대로 계산해 봅시다. 거듭제곱 먼저 계산해주면 x의 제곱, y의 네 제곱, 그 다음 나눗셈을 역수의 곱셈으로 계산해주면 되죠. 그 다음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 세제곱 해줘야 되죠. 마이너스 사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육십사, 그 다음 x도 세제곱, y도 세제곱, x 세제곱, y 세제곱, 그 다음 나눗셈, 역수의 곱셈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제 계산만 남았네요. 계수끼리 계산하면 팔 마이너스 육십사 약분하면 마이너스 팔이죠. 팔. 그 다음에 x 세제곱, x 세제곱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x랑 저쪽에 있는 x도 약분하면 x만 남겠죠. 그 다음에 y랑 y 세제곱 약분하면 y제곱일 거고, 여기 y랑 y 네제곱 약분하면 y 세제곱이에요. y 세제곱 곱하기 y제곱이니까 y 다섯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음 식을 간단히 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의 다섯 제곱, 정답 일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원기둥의 부피와 원뿔의 부피가 같을 때 원뿔의 높이는, 자, 원뿔의 높이가 안 나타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뿔의 높이를 일단 네모라고 두고 우리 부피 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기둥의 부피 어떻게 구해요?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되죠. 밑면의 넓이 구해볼까요? 파이 곱하기 반지름 제곱, 밑면의 넓이죠. 곱하기 높이, 원기둥 부피 찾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뿔의 부피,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해주고 밑면의 넓이, 그럼 파이 곱하기 반지름 제곱. 그 다음에 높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파이 a 제곱 b는, 자, 여기 일분의 일분의 약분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 삼분의 파이 b 제곱 곱하기 네모 이렇게 되겠죠. 나는 이 높이가 궁금하거든요. 그러면 오른쪽에 네모만 남기고 역수를 계산해서 파이 b 제곱분의 삼을 양쪽에 곱해줍시다. 자, 그럼 약분돼서 사라지고 우변에 누가 남아요? 높이 네모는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파이는 파이끼리 b는 약분을 해주면 분모에 b가 하나 남겠죠. 그 다음에 분자는 삼 에이 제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뿔의 높이는 b분의 삼 에이 제곱. 정답 삼 번입니다.